내 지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건지. 의롭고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는 성도는 무엇보다도 그 입술을 근실이 지켜야 할 것을 말씀. 24절에 보니까 24절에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내 앞에 곱게 살펴. 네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에 곱게 살펴. 24절에 궤휼은 네 입에서 버리며 사곡한 내 입에 내 궤휼을 내 입에서 버리며 사곡은 내 입술에서 멀리하라. 궤휼, 교묘하고 간사스러운 말, 거짓말, 교묘하고 간사스러운 말, 그런 것을 버리라고 합니다. 하나님. 내 입에서 멀리하라. 솔로몬이 궤휼을 내 입에서 멀리하며 사곡을 내 입에서 멀리하라. 교묘하고 간사한 말을 버려라. 이 말씀을 권세를 통해서 비롯하여 성경은 절반에서 강조되는데 말 곧 언어 생활이 관련한 교훈을 말하고 있어요. 23절에도 마음을 잘 다스릴 것을 가르쳐 주신 후에 바로 이어서 입술을 잘 관리해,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입이 얼마나 입을 잘 관리해야 돼. 입을 관리해서 상처를 주기도 하고 입을 이 때문에 나를 살리기도 하고 죽었던 자들이 절망 가운데 눌렸던 자들이 살아나기도 하고 더 죽이기도 하고 눌린 사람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관리할 필요성을 역사라는 데 그만큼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 이유는 사람은 마음을 잘못 관리하면 그 관리되지 못한 분노로 역정으로 나의 가장 먼저 입술을 통해서 표출되고 얼굴로 통해서 표출되고 먼저 나 의지와는 상관없이 분노와 역정이 있으면 입으로 탁 튀어나오고 표출하고 정말로 사람의 입이란 속에 들어있는 악이 밖으로 표출되는 가장 첫째 되는 것이 첫째 되는 출구라고. 출구, 입구, 입, 입구.
그래서 어떤 의미에 보면 입술이라는 관리되지 못한 마음을 관리하는 제2차 관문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입이 특별히 잘 관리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훈련을 잘 받아 입도 관리돼요. 입이 관리돼요. 마음도 그냥 이렇게 다 그냥 이렇게, 예? 지키고 입도 지키고. 사람의 입은 혹시 그의 내면 그 마음을 잘 관리하더라도 그 자체에서 악을 발산해내는 아주 특별한 지체이기 때문에 솔직히 내 마음대로 마음을 잘 관리해서 역정이나 분노를 내지 않기로 작정해도 어떤 사건이나 사람을 대하는 순간 마음으로 어떻게 관리할 틈도 주지 않고 자기도 모르게 해서 안 될 말을 쏟아낸 후에 우리는 이렇게 하는 일들이 종종 많이 있습니다. 그럴 후에는 내가 왜 그랬지? 내가 좀 참을 걸. 곰곰이 생각, 내가 또 후회하는 거야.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그때 참을 걸. 그 말을 했지 후회하면서 스스로 이해 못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보세요. 이것은 자기의 의지, 생각과 전혀 상관이 독사의 독과 같은 불의하고 파괴적인 속성이 혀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도 말하고 있어요. 야고보서에도 말하고 있어요. 열린 무덤. 로마서 3장 13절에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입술에는 독사와 독이 있다. 우리 하나님 영혼, 하나님의 영혼을 가진 백성들이 죽이는 것 순간 문제라니까. 살리는 것도 순간이에요. 야고보서 3장 8절에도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다. 야고보 사도가 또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다. 우리 혀를 길들일 사람은 성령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까?
아멘.
말씀으로 가득 차야 돼. 나를 인도하시고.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말씀으로 채워지지 아니하고 말씀으로 가득하지 않으면 언제 악이 어떻게 저절로 나올지 나도 모르는 거예요.
인간의 입술이란 이미 악에 길들여졌기 때문에 그 의지와 전혀 상관없이 종종 그 아래 감추어진 위협적이고 파괴적인 독을 쏟아내는 것이랍니다. 사람의 마음만 부패했다고 말하지 않고 입술 아래 독사의 독이 가득하다고 일관성 있게 반복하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이란 우리의 몸 가운데서도 대단히 특별한 지체예요. 입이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손도 없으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손이 있어서 생각을 줘야지, 머리가 생각을 줘서 밥상 펼쳐라도 밥 먹으라고 손이 가서 먹어줘야 돼. 눈이 봐야 돼. 다리가 가야 돼. 손이 딱 떠서 입으로 넣어야 돼. 말도 하라면 해야 돼. 이 지체가 얼마나 중요한가. 다 중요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 단체 모든 지체들이 다 하나하나 중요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일치를 이루고 연합을 이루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일을 잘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이시. 그러나 좀 부족해도 좀 많이 오시더라도 다 덮어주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다 싫다고 하면 아무나 사람 하나도 혼자 해야 된다니까요. 우리의 입술이란 우리의 몸 가운데서도 대단히 특별한 지체입니다. 우리는 자기 입이라고 아주 쉽게 말하지만 그것을 잘 제어하고 통제하고 이룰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 제어할 때는 제어하고 통제도 못하고 제어하지도 못하고 절제도 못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신 대로 제어하기도 하고 통제도 해야 되고 절제도 잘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큰 낭패를 우리가 당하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오늘도 잠언서를 통해서 솔로몬을 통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아멘.
마음만큼이나 더 깊은 관리와 훈련이 필요한 지체가 그 말입니다. 오죽하면 다윗과 같은 성군이 여호와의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라고 간구했겠습니까? 얼마나 입이 중요한지, 혀가 중요한지 성군 다윗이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여 내 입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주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했다.
시편 141. 우리의 모두가 오늘부터라도 우리 입의 말을 점검해 보시고 내 자신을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항상 입의 말을 거룩하고 경건한 훈련을, 습관을 길들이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바라보는 눈이 고와야 된다는 거야. 인생길이 평탄하게 된대. 마음이 안 들으면 눈이 찌푸리잖아. <laughs> 응? 눈살이 찌푸려져. 안 좋은 거 봐도 찌푸려지고, 기분이 안 좋아도 찌푸려지고, 내가 기분이 좋으면 웃어져요. 환하게 남을 웃게 하고. 25절에서 26절에 보시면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내 발에 행할 첩경을 평탄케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게 하라.
아멘.
눈도 말씀하시고 발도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지체와 관련된 교훈이 24절에 입에 관련한 것에서 눈과 발로 옮겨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먼저 눈에 관한 훈계는 이미 21절에서 한 차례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21절에서는 말씀을 보는 것과 그러니까 읽는 것과 관련된 반면에 여기서는 그 말씀을 봄으로 말미암은 우리의 바른 시각에 초점을 맞춰주고 있어요. 바른 시각, 눈. 그리고 그것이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지체로서의 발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바라보는 시각이 말씀을 잘 받아 거룩히 고정될 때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 역시 평안할 수 있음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우리 걸어가는 길이 평안해졌어요. 예를 들면 성경에 나오는 롯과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갈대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때 조카 롯도 같이 나왔습니다. 순례길을 떠난 인물로 소개하고 있어요. 그가 아브라함과 함께 길을 떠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동행한 것으로 믿음의 행위로 평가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롯은 분명 아브라함과 함께하며 그 더불어 하나님을 경배하며